네, 안녕하세요. 어, 윤프로 부동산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김포의 풍무로 한번 예, 달려보겠습니다. 예, 김포 풍무 예, 써밋스타 아파트, 민간임대 아파트 예, 어, 전세 분양 소식인데요. 어, 십 년 동안 어, 이사 걱정 없이 살고 어, 내 집처럼 살다가 십 년이 지난 시점에 어, 매입을 할지 안 할지 예, 결정하는 예, 그러한 방식의 음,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예, 본, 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나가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어, 담당 직원 연결해 가지고 예, 바로 상담 받으실 수 있도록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관심 고객 등록 하실 분들, 예, 방문 예약하실 분들은 여기 아래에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예, 걸어 올렸으니까요. 예, 클릭하셔가지고 입력해 주시면은 예, 확인 즉시 예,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진행하면서 예, 상세한 내용들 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네, 전체적인 조감도 예, 예, 형태이고요. 예, 이렇게 지금 멋진 형태로 예, 지어질 예정에 있습니다. 사업 개요 한번 보고 가시겠는데요. 사업지는 네, 김포시 풍무동 육십칠 다시 이십이 번지 일 원이고요. 건축규모 지하 삼 층, 지상 이십구 층까지 예, 높게 올라가고 아홉 개 동으로 예, 만들어질 예정에 있습니다. 천백일 세대, 백일 세대이고요. 어, 주차 대수 보시면은 네, 천이백십팔 대 이렇게 예, 만들어지게 되겠고요. 타입은 예, 총 이제 면적으로 보면 두 가지, 타입으로 보면 세 가지 타입인데요. 오구, 팔사 에이, 팔사 비 타입이고, 예, 오구가 사백육십육 세대, 그 다음에 팔사 에이가 사백삼십육 세대, 팔사 비 타입이 백육십구 세대로 예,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예, 교통생활, 뭐 교육환경 주변에 한번 예, 정리해 보겠는데요. 예, 보시면 여기 지금 당 사업지, 예, 여기 지금 예, 김포 풍무 어, 민간임대 아파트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예, 김포 골드라인이 지나가는 네, 풍무역에서 예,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예, 도보거리로 가능하겠지요. 예, 도보거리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음, 김포공항역까지 두 정거장, 예, 오 호선, 구 호선 공항철도 환승을 통해서 서울, 강남, 예, 주요 업무지구로 예, 이동할 수 있는 예, 좋은 입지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김포대로, 올림픽대로, 김포한강로, 제일 순환고속도로도 인접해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생활 환경으로는 홈플러스, 이마트 트레이더스, 여기 홈플러스 보이시고요. 예, 씨지브이도 보이네요. 예, 그 다음에 주변에 상가들을 잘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예, 주변에 어떤 예, 공원들, 예, 장룡산도 위치하고 있고, 장터공원, 예, 선수공원 등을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인, 인하대에서 이제 김포 메디컬 캠퍼스 예정에 있는데, 어, 도시개발 예정과 함께, 예, 개발 인접효과, 그 다음에 예, 편의시설 인접효과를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에 학교 보시면은 양도초, 신풍초, 양도중, 풍무고등학교가 도보통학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예, 어, 지하 사 층 규모의 풍무도서관도 조성 예정에 있습니다. 조성되어 있고 아이 돌봄센터도 예, 이용할 수가 있고요. 네, 주변 생활 편의시설에 대한 예, 정리해 봤는데요. 홈플러스, 이마트 트레이더스, 씨지브이, 그 다음에 도서관 어, 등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편리함을 더해줄 것이고요. 보시면 여기 당사업지 인근의 홈플러스, 씨지브이, 풍무도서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형성이 될 것이고, 이쪽이 지금 남측이 학원가이고요. 어, 여기 삼각형 여기 안에 신규 상권이 형성될 예정에 있고, 여기도 신규 상권 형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강남 업무지구 주요 업무지구로 이동이 예, 편리하다는 내용을 예, 담았는데요. 예, 풍무 현재 지구에서 마곡, 상암, 종로, 영등포, 구로, 강남 송파까지 이동이 예, 이 정도 거리면은 대중교통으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동차로 이용 시에는 예, 요약을 해놨고요. 예, 다음은 이제 어, 당 사업지 예, 타입에 대한 분석인데요. 예, 아까 오구팔사 팔사 비 말씀드렸고요. 예, 이렇게 퍼센트로 분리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이제 대규모 개발 사업이 인근에 진행된다는 내용인데요. 풍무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진행 예정에 있고요. 한강 시네폴리스 개발 일반 산단도 예, 진행 중에 있으니 예, 개발 인접 효과를 예, 충분히 누릴 수 있는 바로 단지가 되겠습니다. 어, 뭐 병원 개원 소식인데 이천육 년에 개원 예정에 있다. 인하대학교에서 김포 메디컬 폴리스 조성하는 엠오에이를 체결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도시개발지구 내에 만들어질 것이고요. 이천사 년에 착공해서 이십육 년에 개원 예정에 있습니다. 대형병원이 어, 입지한다는 것은 상당히 미래가치로서도 예, 좋아지고 또한 이제 음, 건강관리 차원에서도 좋은, 좋은 예, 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사업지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도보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게 될 예정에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제 김포 한강고속도로, 예, 여기 사업지가 당사업지가 여기 있는데요. 어, 어, 고속도로 연장으로서 예, 서울 연계선이 예, 증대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연결해서 예, 서울로 어, 넘어간다는 방향으로 넘어간다는 내용이 되겠고요.
경기 남부를 연결하는 예, 새로운 예, 주거벨트 형태가 예, 구축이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이 예, 외곽순환도로 어, 개통된다는 내용이 되겠고요. 예, 부동산이 많이 지금 위축이 된 상황에서도 예, 뭐, 어, 취득세, 그다음에 뭐 종부세와 전혀 상관이 없는 어, 민간임대 아파트는 뭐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하고는 상관이 없는 예, 전세 분양이기 때문에 인기는 여전하다라는 내용이고, 어, 최근 민간 임대 아파트의 경쟁률을 이제 이렇게 인기를 나타내는 경쟁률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예, 쭉 한번 보시면 여기 안중 어, 지엔아임 이팔육 되어 있고 안성 금호어울림 다 이백 대가 넘어갔다는 것을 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아파트의 강점은요, 예, 자격 제한도 없고 조건도 없다. 또 이제 지위권이 양도가 가능하다는 내용이 되겠고요. 예, 세금 부담이 당연히 없습니다. 예, 취득세, 자산, 재산세, 종부 양도세가 없고, 왜냐하면 취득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이죠. 추가 분담금 당연히 없고요. 허그 임대보장이 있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예, 허그 임대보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임대보증금 반환 걱정 없이 예, 입주, 입주를 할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고요. 네. 어, 십 년 이사 걱정 없이 예, 내 집 마련, 내 집처럼 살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예, 거주기간 예, 십 년 보장하고요. 임대보증금 임대료 상승이 없고요. 취득세 없습니다. 보유세 없고요. 허그 임대보장 들어가고요. 다음 임차인 부담 예, 이십오 퍼센트 부담하게 되고요. 보증 수수료에 대해서 예, 보증금 반환에 대한 안전장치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입일자 확정일자로 하고요. 허그 보증까지 양쪽으로 확실하게 보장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민간임대 아파트 역대 청약률에 대해서 한번 쭉 정리해 봤는데요. 예, 참고하시고요. 예, 여기 보시면 뭐 제주 애월은 어, 천이 넘어갔고요. 나머지는 이백에서 백 정도 예, 청약률을 보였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조감도이고요. 예, 조감도입니다. 앞쪽에 그 편리하게 단지 내 상가가 주상복합 형태는 아니지만 그, 그런 모양으로 잘 만들어질 것이고요. 단지 내 예, 놀이터, 예, 놀이터와 예, 커뮤니티들이 잘 조성될 예정에 있습니다. 예. 어, 모델하우스 내부의 모습인데, 이제 들어가자마자 이제 그 모델하우스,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모형도가 있는, 네, 바로 모델하우스 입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그 모습이고요. 예, 모형도 예, 갖다 놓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모형도의 모습이고요. 예, 모형도 예, 다음은 이제 유니트 안에 예, 조성해 놓은 네, 디스플레이의 모습인데요. 예, 방문하시게 되면 예, 꼼꼼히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예, 이런 형태로 예, 밝고 세련된 형태의 그런 어, 내부 예, 인테리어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넓은 예, 창도 보이고요. 예, 예, 거실, 그 다음에 주방을 예, 아주 넓게 볼 수 있는 예, 그런 모습이 되겠고, 예, 거실 창도 넓게 만들어져 가지고 채광, 예, 통풍에 유리한 그런 구조가 되겠고요. 여기 다용도 수납실, 이쪽에 보시면은 예, 팬트리가 이제 주방도 팬트리 쓸 수 있고 거실 것도 갖다 놓을 수 있는 그런 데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은 예, 대피 공간인데 이쪽에는 이제 예, 다용도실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방, 작은 방의 모습이고요. 예. 네. 이상으로 예, 김포 풍무 써밋스타 민간 임대 아파트 전세 분양 소식 전해드렸고요. 십 년 이상 이사 걱정 없이 내 집처럼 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취득세, 예, 종부세, 양도세와 무관한 그런 예, 내 집처럼 살지만 예, 세금과 무관하고요. 네, 임대료 상승 걱정 없는, 네, 그리고 십 년 후에 살아보시고 어, 소유권 이전을 받을지 말지 결정하는 방식이니까요. 어, 김포 골드라인에 위치한 예, 김포 음, 풍무역 도보 역세권, 예, 도보 거리가 이동 가능한 풍무 써밋스타 민간임대 아파트에 대한 궁금하신 분, 내용들은요, 나가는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예, 담당 직원이 바로 배정돼 가지고 예, 신속히 안내 진행해 드리고요. 예, 관심고객 등록 방문 예약 해주시면은 여기 아래 나가는 데다 바로 연락드려 가지고 예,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